인생 가운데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거나 나에게 근심과 염려를 끼얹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또는 내게 주어진 상황들과 도전들, 그로 인하여서 내가 마음이 어렵고 또 그것을 이겨내면 참 좋을 텐데 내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아, 내가 지금보다 조금 더 강했으면 좋겠다. 학업적인 부분이나 물질적인 부분이나 또 권력적인 부분이나 영적인 부분에서나 내가 조금만 더 좀 실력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사람과 세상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도 내가 담대하게 좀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 이삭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인생, 그 인생을 살펴보면 그가 겪었었던 수많은 믿음의 도전들과 그의 도전과 믿음에 대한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이 사실 성경에 그리 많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도 역시 그의 아버지였던 아브라함이 가졌었던 믿음, 그런 강력한 믿음으로 세상 앞에서 강하게 또 담대하게 살았음을 우리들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이삭의 인생, 이 인생이 어떻게 강력한 인생이었는지, 어떻게 좀 강한 인생이었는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도 좀 하나님의 그 담대함과 하나님의 그 강력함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의 이름으로 좀 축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강건하심과 하나님의 담대하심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담대함을 가졌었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강력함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조금 애매합니다. 과연 이런 인생이 강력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과연 이 인생이, 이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해서 쫓겨나는 이삭의 인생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어서 쫓겨나게 되는데, 쫓겨난 곳에서 우물을 파게 되죠. 그 우물을 판 곳에서 또다시 쫓겨나는 인생, 계속해서 도망가는 인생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과연 이런 인생이 과연 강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었던 말씀을 보면 가장 먼저 처음에 이삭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12절과 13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이삭이 무엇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거부가 되었다라는 것은 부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삭은 부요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마침내 거부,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이요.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이삭이 점점 점점 부요해져서 큰 부자, 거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들은 여기에서 거부, 부자, 부요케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몇 가지의 특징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성경은 부자가 된 것에 대하여서 부자 그 자체를 잘못되었다, 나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성경은 부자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에서 부정적이거나 어떤 거짓된 일들을 행함으로써 자신의 부를 축적한 것에 대해서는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건강하고 건전하게 부자가 된 데에 대해서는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 중에 하나인 부요케 하시는 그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소개를 한다라는 점입니다. 또 한 가지, 부자가 된 이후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에 대해서 인색할 경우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반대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긍정적으로 말씀을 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축복해 주고 싶습니다. 동의해 주시면 아멘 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이삭과 같은 그런 부요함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부자, 거부라고 하는 것은, 부요케 하시는 것은, 이 부요케 하시는 은혜는 금전적으로만, 물질적으로 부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맺는 관계들, 관계에 있어서 지금보다 빈곤해지면 되겠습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깊은 관계들, 더욱더 넓은 관계들, 그리고 유익한 관계들로 풍요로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는 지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들의 지식과 지성과 그리고 지혜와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부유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가진 지식과 지혜와 또 이런 지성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에 사용한다면 우리들의 인생은 훨씬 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영적인 부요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죠. 특히나 물질과 관련하여서, 금전적인 부분과 관련하여서 이런 영적인 부분이 우리들 가운데 훨씬 더 부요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에 보면은 풍부할 때나 물질적으로 비천할 때나 사람들이 알아줄 때나 알아주지 못할 때나 사람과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언제나 하나님을 높일 수 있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부요함을 가져야만 한다고도 성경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부요하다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생명력을 가졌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마침내 부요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침내 거부가 돼요. 이것은 부를 비유로 한, 금전을 비유로 한 성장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여러분, 살아있는 것은 반드시 성장을 하게 마련입니다. 아이들도 처음에는 먹는 것도 또 걷는 것도 스스로 하지 못하지만 결국에 나중에는 다른 이들을 부축하고 먹이는 어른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또는 키는 자라지 않더라도 정서적인 그런 신장은 계속해서 성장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장이 없다면 그것은 생명력을 잃어버린 것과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생명력을 주셨다는 것, 이 생명력을 주셔서 우리 안에 성장과 성숙이 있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꼭 배웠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삭은 이런 성장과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부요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부요케 된다면 반드시 따라오는, 반드시 통과해야만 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사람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14절의 말씀에 보면은 사람들이 이삭에게 무엇을 하기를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삭이 원래 살던 곳은 오늘 본문에 있는 12절과 13절에는 오늘 본문의 주 무대가 아니라 블레셋이라고 하는 어떤 블레셋의 어떤 한 지역에서 일어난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 땅 어딘가에서 살고 있다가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한다라고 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것처럼 너는 내가 지시한 땅에 가서 살아라. 그곳에 가서 너희들은 우물을 파고 장막을 세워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블레셋 땅, 가나안과 이집트 땅 어딘가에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삭은 블레셋이라고 하는 지역의 이민자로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민자였던 이삭이 와서 하는 사업마다 잘 되는 거예요. 농사 지을 때마다 잘 되는 거예요. 하물며 모든 사람들은 다 기근인데 혼자 잘 되니까 그냥 굴러온 돌에 박힌 돌을 빼내는 그런 수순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곳의 원주민들이 이 사람을 싫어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기와 질투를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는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많은 축복을 받고 부요케 될수록 여러분들을 핍박하는 사람들, 시기하는 사람들, 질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생겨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의 배후에는 사단의 세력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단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사단의 입장에서 이삭의 장막이 계속해서 커져나가요. 이삭의 장막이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그 안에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겠죠. 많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무슬림의 사람들이 많아지겠습니까? 우상숭배자들이 많아지겠습니까? 이삭의 장막 안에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삭의 장막이 넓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거예요. 사단의 입장에서 보면 이삭의 부요함은 하나님의 나라와 연동이 되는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이 이삭의 삶을 망가뜨려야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 시기와 질투라는 감정을 이용해서 이삭을 몰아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가운데 축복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의 인생의 성공과 축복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와 연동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요함을 정말 많이 늘려가는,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확장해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반드시 따라오는 건 뭐냐? 시기와 질투. 오히려 이런 시기와 질투와 사단의 세력이 없는 것을 우리들은 아쉬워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단이 우리의 그런 인생을 봤을 때 쟤는 하나님의 나라와는 전혀 관심이 없는, 전혀 연동이 안 되는 인생이야. 쟤는 그냥 내버려도 돼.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너무 평탄하게 사장이 되고 셀럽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인기가 늘어나고 인생에 어떠한 고민도 없이 노멀하게 흘러간다 그러면 아쉬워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은 사단이 쟤는 건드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람으로 사단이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은 장막이 넓혀지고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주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가 계속해서 거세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도시에서 떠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떠나게 됐는데 19절과 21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떠나서 이삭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삭은 그렇게 쫓겨나서 또다시 하던 일들을 계속해서 해나가는 거예요. 우물을 다시 한번 파기를 시작하는 거죠. 이삭은 블레셋 한 지역에서 수도라든지 어떤 중요 도시에 살다가 거부가 되니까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로 쫓겨나게 돼서 블레셋의 그랄이라고 하는 그 지역으로 옮겨오게 된 겁니다. 그곳에서 우물을 열심히 팠는데 우물에서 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또다시 사람들이 와서 무엇을 요구합니까? 너 그거 당장 놔두고 다른 데로 가라. 그러니까 이삭의 목자들이 열심히 우물을 팠는데, 이삭의 목자들이 열심히 팠는데 우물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교활하고 악랄한 게 뭐냐면 우물을 팔 때는 가만히 있어요. 우물을 파고 나서 물이 나오니까 그제서야 빼가는 거예요. 이삭의 목자들, 막상 일을 한 이삭의 목자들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아니, 팔 때 그냥 가져가지, 팔 때 하지 말라고 하지. 그러니까 이삭의 목자들도 너무 황당하니까 그랄의 목자들이랑 이삭의 목자들이 싸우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이해가 안 되는 게 이삭이에요. 이삭은 사실 자기가 판 건 아니고 자기의 목자들에게 시켰겠죠. 목자들에게 우물을 파라. 그런데 우물을 파니까 그랄의 목자들이 와서 지금 자기의 우물이라고, 자기의 땅이라고 나가라 그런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삭이 그러면은 그냥 양보합시다, 우리가 다른 데로 갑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의 목자들은 답답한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팠는데, 그리고 우리가 블레셋의 한 도시에서 쫓겨나고 쫓겨나서 이곳까지 왔는데 우리가 왜 또 가야 됩니까? 답답한 겁니다. 여기에서 이삭이 사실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냥 그 자리에서 사실 거부가 된 사람입니다. 부자가 된 사람이죠. 얼마든지 사람을 고용해서 그랄의 목자들과 함께 대등하게 싸워볼 만한 사람이 바로 이삭이에요. 이삭의 그 부유함을 가지고 무기 삼아서 오히려 회유하면 더 회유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삭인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그 자리에서 떠나자. 이삭은 왜 이런 선택을 할까요? 우리가 읽고 있는 창세기 26장 1절부터 2절 말씀을 보면은 자리를 잡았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해서 그들이 블레셋에서 일종의 이민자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민자가 사업을 해서 할 때마다 잘 돼서 시기와 질투가 찾아오는데, 거기에서 아직 어떤 법률적인 체계라든지 사회의 안전망 같은 것이 잘 구축이 되지 않았었던 그 도시에서 이삭의 세력이, 이삭의 사람들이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세력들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곳에 터줏대감과 같은, 그곳에 이미 살고 있었던 원주민과 같은 그랄의 목자들과 이삭의 목자들이 서로 칼을 겨누고 싸우게 되면, 칼을 들고 싸우게 되면 혹여나 이삭이 이긴다 한들, 혹여나 이삭이 그랄의 모든 목자들을 물리친다 한들, 이삭의 생각에서는, 이삭의 입장에서는 자기의 목자들이 너무 많은 피를 흘리게 되는 거예요. 이삭에게는 그냥 아무 말 없이 양보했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다른 데로 갑시다. 그곳에 갔는데 또 그랄의 목자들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또 양보해서 또 다른 데로 갑니다. 다른 데로 가는 이유는 뭐냐면 본능적으로 자기의 목자들과 자기의 친척들, 그리고 자기의 장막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보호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그곳의 사람들에게 그냥 침묵한 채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자기의 사람들이, 자기 장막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다치지 않기 위하여서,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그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서, 또 자기 사람을 위하여서 머리를 숙이는 리더는 결코 비겁한 리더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보호하기 위하여서 자존심과 자존감을 하나님께 맞추는, 그리고 특별히 자기 자존심을 꺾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 아닐까요? 자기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를 기다리면서 자기 자존심을 포기하는 그 이삭, 이삭의 등 뒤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5장 3절부터 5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로마의 법정에 서신 장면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로마의 법정, 본디오 빌라도의 법정에 서셨는데 로마의 총독에서는 사형을 선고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보니까, 이 로마의 총독이었던 빌라도가 보니까 예수님이 죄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죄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계속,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계속해서 예수를 고발을 하니까 이 빌라도가 답답해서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할 말이 없냐? 야, 내가 보니까 너가 그렇게 큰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네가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내가 정치적인 이유로 계속해서 너를 신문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네가 조금만 변호를 좀 해봐라. 너 할 말이 없냐? 변호 좀 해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도 잘못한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그 상황에서, 죄가 하나도 없으신 그 상황에서 왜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을까요? 조금만 애를 쓰면 그곳에서 풀려날 수 있는 상황인 건 확실합니다. 자기를 조금만 변호한다면. 아니 여러분, 이때 로마 당시에는 이 법정에서 자신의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 변호의 권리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였습니다. 자기를 보호하기 위하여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이 당시에 이 개념이 너무나도 중요해서 사도 바울도 성령님에 대하여서, 성령님의 역할에 대하여서 우리 가운데 설명을 해줄 때 성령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가 라고 이야기를 할 때 나는 너희의 변호사이다, 나는 너희의 상담가이고 너희의 어려움을 위해서 싸워주는 자이다. 성령님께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고 사도 바울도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나는 변호인이다. 성령님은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도 변호인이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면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변호할 뿐만 아니라 변호인을 고용해서라도 변호를 하면 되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왜 변호인도 고용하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왜 아무 말도 하지 않는가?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서 변호를 해서 예수님께서 혹여나 풀려나면 누가 유죄가 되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서 무죄가 입증되면 자연스럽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냥 유죄로 다 죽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무죄를 증명하면 모든 사람은 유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유죄로 판결이 나서 십자가를 져야만 자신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그건 모든 사람들이 사형 선고를 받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랑하는 우리를 위해서 채찍을 맞으실 때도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고 욕을 먹고 조롱을 당할 때에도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신 이유, 예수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저 침묵하시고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셨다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침묵하고 내가 지금 변호를 포기해야만 제자들도 살고 병자들도 살고 이스라엘도 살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살리는 유일한 길은 이 모든 것을 뒤집어 쓰고 사형 선고를 받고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 내가 침묵하는 것, 십자가를 참는 것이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냥 그 자리에서 참아내신 겁니다. 채찍을 맞으면서도 제자들을 생각했을 겁니다. 3년 동안 함께 울고 웃었던 그날들을 생각하면서 침을 맞고 조롱을 당할 때 내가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버텨야지. 내가 고쳐주었던 병자들, 내가 지금 여기에서 입을 열면 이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은 없으니까. 세상에 처음 오셨을 때부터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아직 그때 당시에 태어나지 않았던 지금 2025년도를 살아가고 있을 저와 여러분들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침묵하셨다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입을 열면 내 자녀들과 모든 크리스찬들이 죽으니까 나는 그저 이 길을 걸어가겠다. 예수님의 사랑은 죽기를 각오하고 변호하기를 포기하고 누명 쓰기로 각오한 사랑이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스스로 한번 물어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나의 자존심을 포기해서라도 지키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내가 머리를 숙이더라도 내가 지키고 싶은 한 사람이 있는가? 내가 마지막으로 한 영혼을 위해서 자존심을 내려놓고 침묵하고 모욕을 당하고 어떤 루머를 당하는데 모른 척하고 지나갔던 게 언제였는가? 이삭의 목자들도 이삭이 겁쟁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죠. 쟤는 왜 싸워보지도 않고 왜 자기의 권리를 그냥 저렇게 포기하지?
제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도 예수님을 패배자라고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다 떠났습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이삭은 자존심이 상해도 예수님처럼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발걸음을 옮기는 거예요. 하물며 이때 이삭을 사실상 더 힘들게 했던 건 주변 사람들, 자신을 정말 지키기를 원했었던, 자신이 정말 지키기를 원했던 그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몰라줄 때, 그때 정말 힘들지 않았을까? 우리 주인은 너무 겁쟁이야. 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지? 그리고 우리들은 일을 했는데 왜 우리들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왜 그냥 자리를 옮기는 거야? 저 자리에 가면 또 우리가 우물을 파겠지. 우리 주인은 너무 겁쟁이야 라고 생각했었던 말들, 뒤에서 이삭을 오해하고 수군거릴 때, 어쩌면 이삭은 밤을 지샐 때 너무나도 외로웠을 겁니다. 자기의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서. 그러나 오늘 본문 23절과 25절에서 외로움에 홀로 있을 그 밤에 주님께서는 이삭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23절과 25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 23절부터 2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3절부터 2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무도 이삭의 마음을 몰라주고 외로이 홀로 있을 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아무도 너의 마음을 몰라준다 하더라도 내가 너의 마음을 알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에 조금 더 깊은 의미를 생각해 보면 내가 너를 홀로 둘 수 없는 이유, 내가 너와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네가 나와 같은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너를 홀로 둘 수 없구나 라는 의미인 거예요. 너의 그 마음속에 너의 사람들을 지키려고, 너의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끝내 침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굳이 설명하지 않는 그 마음이 나의 마음과 너무 같구나. 너의 침묵이 나의 침묵과 너무 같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 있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지키기 위하여서 침묵하고 자존심을 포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주시는 거예요. 주님은 그분처럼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침묵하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예수님과 같은 선택을 하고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자기의 존재를 증명하고 싶어 하고요, 세상 가운데 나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투쟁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위하여서 자존심을 꺾고 머리를 숙여본 적은 있습니까? 언제 마지막으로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누군가를 위하여서 하고 싶은 말을 삼키며 욕을 먹어보았던 적이 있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당신이 오해받는, 여러분이 오해받는 영역이 혹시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100% 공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하는 말 다 하고 자존심을 세우는 사람, 자기의 권리를, 자기의 존재를 계속해서 증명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함께 머물러 있기를 너무 어려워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정욕이 너무나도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한 영혼을 위하여서, 누군가를 위하여서 하고 싶은 말을 삼키고 침묵할 수 있는, 그렇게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온유한 사람, 인내하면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성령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내려주십니다. 이삭은 그렇기 때문에 다투지 않고도 승리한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물을 파던 이삭은 처음엔 에섹과 싯나라는 이름의 우물을 팠습니다. 에섹과 싯나라고 하는 이 이름의 의미는 다툼, 싸움, 적대감, 악의. 그러니까 이삭이 이 우물을 팔면서 자기 스스로도 억울했겠죠. 왜 나는 이렇게 다툼 속에서 살아야만 하는가? 나는 왜 이 싸움 속에서 살아야만 하는가? 왜 이 적대감 속에서 살아가야만 하는가? 그런데 결국에 하나님께서 어떤 우물을 주십니까? 르호봇이라는 우물을 주세요. 르호봇이라는 것은 넓다라는 의미인데, 이 넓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숨통을 틔워주셨기 때문에 내가 넓은 곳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을 닮았던, 자신의 침묵과 똑같은 침묵을 했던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서, 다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 마음을 갖고 있었던 이삭, 그 이삭을 싸우지 않고도 넓은 곳, 숨통을 틔워주시는 곳으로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이삭을 그 승리의 자리로 다투지 않고도 그 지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싸움이 오지만 그 싸움을 일일이 상대하지 않았음에도 넓은 곳, 숨통이 틔어지는 곳, 승리하는 거룩한 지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주님과 같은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투지 않고도 승리하는 그 거룩한 지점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지점은 어떻게 가는가? 내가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세상 앞에 여러분 스스로를 변호하려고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려고 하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가치를 끝내 드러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인생이야말로 12절에 나왔었던, 13절에 나왔었던 진짜 부요케 하시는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서 침묵을 지킬 줄 아는, 그리고 지킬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